CONCAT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텍스트를 하나로 결합시켜 보겠습니다. 에프이 셀에 equal한 다음 CONCAT 함수를 불러옵니다. 인수는 이백오십오 개까지 가능합니다. 먼저 비이의 팀명, 그 다음 D와 E, 부서 코드와 내선번호 두 개 나란히 있으니까 드래그합니다. 가로 닫고 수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엔터 칩니다. 결합이 되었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 내립니다. 그럼 사원 번호가 만들어졌습니다. 여러 개의 텍스트를 하나로 결합하는 CONCAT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